반성할 때까지 집 들어올 생각하지 마. 알겠어?
쇼핑백을 양껏 들고 들어오는 아내가
여보, 나 요즘 환절기라 옷 좀 샀는데 여보 거도 좋은 거 사왔어. 근데 좀 무거운데 이거 좀 들어줄 수 있어?
여보, 나 지금 게임하는 거 안 보여? 나 바쁘니까 자기가 알아서 좀 해.
아들, 보라 도와주지 마. 그냥 게임해. 지가 사가지고 온 거 지가 무거워서 못 드는 건데 그럼 알아서 해야지 뭐.
응.
저런 모자에게 서운한 며느리 보라.
여보, 일어나서 애 좀 잠깐 봐줄 수 있어?
아니, 애 보는 거 원래 여자 일 아니야? 이젠 하다하다 별걸 다 시키네. 아니, 감당도 못할 거 애는 왜 낳았어?
성훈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자. 그래, 애 보는 건 원래 여자가 할 일이지.
그렇게 말하고 아기를 데려가는 시어머니.
응.
코웃음 치는 남편. 그런 남편에게 서운한 보라. 남편은 아내 옆으로 와서 앉는데
여보, 이제 밖에 추워서 겨울옷 필요한데 나랑 같이 백화점에 패딩 하나 사러 가면 안 돼?
아니, 무슨 옷을 또 사? 야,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든데 넌 맨날 집에 처앉아서 돈만 쳐쓸 궁리만 하냐? 좀 아껴 쓸 수 없어? 아니면 내가 집안일 할게. 네가 나 대신 돈 좀 벌어올래?
남편의 말에 또 시무룩한 아내.
성훈이 말이 맞아. 무슨 쇼핑이야.
들었지? 쇼핑은 무슨 쇼핑이야? 앉아서 밥이나 먹어.
그때 엄마는 아들의 젓가락을 맞고
너 지금 어디다가 손을 대?
아니, 엄마 밥 먹는데 왜 그래? 밥 먹을 땐 걔도 안 건드린다는데.
그래, 밥 먹을 땐 걔도 안 건드리는데 넌 걔보다도 못한 놈이잖아. 걔도 지 자식은 끔찍이 여기는데 어째 이놈의 자식은 와이프가 지 자식 안아달라는 것도 구군 여자가 할일 이지랄하면서 안 안아줘. 네가 아빠야? 네가 부모야? 그리고 뭐? 감당 못할 거 왜 나왔어? 네가 사람이냐 이 새끼야? 네가 싸질러 놓고는 뭐라고? 감당? 너야말로 그 말 한 거 후폭풍 감당할 수 있겠어? 그리고 또 그거 짐 들어주는 거 뭐가 어렵다고? 지는 핸드폰으로 게임이나 처하고 앉았으면서 그걸 안 들어줘. 네가 남편은 맞아. 아니 안 되겠다. 말하다 보니 내가 너무 열이 뻗쳐서 안 되겠어. 너 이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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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아파.
일어서 일어서. 이리 나와 이리 나와. 당장 나가.
아, 엄마.
반성할 때까지 집 들어올 생각하지 마. 알겠어?
아들 편인 줄 알았던 시어머니가 사실 며느리의 편이었던 것에 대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며느리와 시어머니를 응원해주세요.